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에 날개를 달아드리는 밴쿠버 부동산 서수지입니다. 2026년 첫 주택 구매 가이드 강의 시리즈. 이번 영상에서는 주택 구매의 한 형식인 전매, Assignment 구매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장단점 각각 4가지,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 추천 혹은 비추천 드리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매, assignment가 뭔지 알아볼 건데요. 전매 구매란 예전에 분양권을 구매했던 원계약자 혹은 원구매자로부터 이 분양권을 양도받아 건물이 완공이 되면 그때 잔금을 치르고 명의를 받아서 입주하는 방식의 주택구매 형태입니다. 이 전매를 통한 주택 구매는 그렇게 흔한 거래 방식은 아닌데요. 먼저 이 전매가 어떻게 어떤 상황에서 이루어지는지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한 3년 전, 4년 전에 이 분양권을 구매했던 원 구매자, 원 계약자가 있다고 해봅시다. 이분이 분양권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완공이 가까워지는 그때쯤에 됐을 때 개인적인 사정이라든지 아니면 모기지가 안 나와서 이 완공 잔금을 못 치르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그때 이 분양권을 어떻게든 양도하려고 하겠죠. 하지만 개발사에서는 이 양도를 하기 위한 광고 활동을 아예 막아 놓습니다. 따라서 지인을 통해 친척을 통해 아름아름 바이어를 찾고요. 혹은 realtor를 통해서 구매자를 찾으려는 노력을 가집니다. 근데 개발사에서 이 전매를 허용하는 시기, 데드라인이 정해져 있어요. 보통은 완공 한 3개월 전에 보통 데드라인을 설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완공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 원 구매자는 점점 이 압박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빨리 구매자를 찾고 싶고 어떻게든 구매자를 찾아야 되는데 못 찾는 경우 점점 본인이 구매한 원래 그 계약 금액보다 좀 더 낮은 가격으로 리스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데드라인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금액이 더 저렴해지고요. 바이어 입장에서는 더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시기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전매 매물 찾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고 대부분은 realtor를 통해서 이 매물 정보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매물의 접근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경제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전매에 대해서 안다 라고 하시면 정말 좋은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전매를 통한 주택 구매의 장점 4가지, 단점 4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점 첫 번째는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주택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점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셀러가 점점 더 급하게 팔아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면 많은 손실을 보고서라도 이 분양권을 양도하려고 합니다. 저희 고객분들 중에서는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은 분들이 계신데요. 코퀴틀람 로히드 지역의 콘도를 시세보다 1억 5천 가량 싸게 구매하신 분도 계시고요. 메트로타운 지역의 콘도를 1억 이상 싸게 구매하신 분도 계십니다. 그럼 지금 현재 우리가 구매할 수 있는 전매 매물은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2026년 1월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기를 기준으로 2026년 봄이나 여름쯤에 완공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전매로 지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 보면 버퀴틀람의 미리어드 2bedroom 2bath unit 같은 경우에는 원래 계약 금액이 88만 5천 불이었는데 지금 현재 셀러가 팔고자 하는 금액은 72만 9천 불로 약 15만 6천 불 정도를 할인받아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완공 시기는 2026년 5월부터 8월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약 5개월 정도가 남았죠. 또 하나는 메트로타운의 누보라는 프로젝트인데요. 이 2bed plus den unit 같은 경우에는 완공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완공 시기는 2026년 2월, 그러니까 한두 달 안에 완공이 될 예정이고요. 원래 계약 금액은 109만 4,900불이었는데 지금 현재 셀러가 원하는 금액은 95만 불로 약 14만 5천 불 정도를 할인해서 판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매 구매의 장점은 이렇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촉박한 판매를 해야 되는 그런 매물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라는 장점입니다. 전매 구매 장점 두 번째는 바로 분양보다 빠른 입주가 가능하다라는 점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보통 완공 3개월에서 6개월 전에 가장 좋은 딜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구매를 하신 시점에서 한 3개월에서 6개월 안에 어쨌건 12개월 안에 입주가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매 구매 장점 세 번째는 완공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부동산 시장 예측 그리고 이자율 예측 가능이라는 점입니다. 보통 전매를 구매하실 때는 down payment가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모기지도 어느 정도 확정을 받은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기 때문에 분양권을 구매했을 때는 3, 4년 뒤에 일어날 그런 부동산 시장이나 마켓의 변화 이런 것들에 대한 예측을 할 수 없지만 보통 전매는 12개월 안에 이제 완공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확실성을 어느 정도 확보하고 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전매 구매의 장점 네 번째는요. 분양을 런칭했을 당시 어떤 사정으로든 이제 분양권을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 있잖아요. 근데 그 프로젝트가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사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한테 재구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라는 점입니다. 3, 4년 전에 분양권을 런칭했을 당시에 그 분양이 너무 핫해서 내가 원하는 유닛을 받지 못하셨거나 아니면 개인적인 사정으로 deposit이 준비가 안 돼 있건 아니면 기회를 놓쳤건 원하는 프로젝트였지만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한테 이 분양권을 다시 재구매할 수 있다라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이 또한 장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이어로서 전매 구매 단점 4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매물 찾기의 한계, 그리고 매물 종류의 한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보통 전매는 건물이 완공되기 한 3개월에서 길면 12개월 안에 보통 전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내가 어떤 시기에 이 주택 구매를 하려고 하느냐에 따라서 매물이 굉장히 한정되어 있고, 그리고 완공되는 프로젝트가 굉장히 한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매물 자체에 좀 한계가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보통은 대중적으로 이제 광고를 할 수 없기 때문에 realtor를 통해서 매물을 봐야 한다라는 불편함도 존재합니다. 전매 구매의 단점 두 번째는요, resale과 마찬가지로 down payment와 모기지가 준비된 상황에서 주택 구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점인데요. 그런 바이어의 입장에서는 굳이 굉장히 한정적인 매물을 볼 필요 없이 resale을 봐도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따라서 가격이 정말 매력적이지 않는 이상은 resale로 가는 게 조금 더 현명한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전매의 단점 세 번째는요, resale처럼 이미 지어진 집을 보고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 집을 보고 구매할 수 없다라는 단점입니다. 따라서 보통 이렇게 전매를 통해서 주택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세입자를 두고 렌트를 돌리려는 목적의 경력 있는 투자자분들이 많습니다. 전매 구매의 단점 마지막 네 번째는요, 입주 날짜의 불확실성입니다. 예전 분양권 구매의 단점과 마찬가지로 전매 구매 같은 경우 분양권을 양도받고 난 다음에는 이제 개발사가 완공 날짜를 최소 비즈니스 데이로 14일 전 혹은 10일 전에 통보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정확하게 언제 입주를 하는지 그 정확한 날짜를 바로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점이 마지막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전매를 통한 주택구매 장점 4가지와 단점 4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조금 까다롭죠. 이 전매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부동산 경험이 있으신 그런 부동산 투자자분들, 정말 좋은 딜을 찾고 있는 그런 부동산 투자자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미 부동산 거래를 한 그 경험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딜을 확실히 알고 빨리 무브 포워드 할 수 있는, 그래서 신속하게 이 프로세스를 진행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조금 더 적합한 주택 구매 형태이고요. 두 번째로는 첫 주택 구매자이신데 예산이 너무너무 타이트한 거예요. 그래서 다른 조건, 뭐 위치나 뭐 이런 것들 많은 것들을 좀 포기하고서라도 아니면 좀 타협을 하고서라도 내가 어쨌건 마켓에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그런 첫 주택 구매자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들에게 추천을 해드리지 않느냐? 먼저 실거주 하실 분들, 그래서 뭐 상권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내가 꼼꼼히 원하는 것을 알고 나서 주택 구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러니까 집에 들어가서 삶의 질이 더 중요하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이런 전매 거래는 추천을 해드리지 않고요. 당연히 down payment와 모기지가 준비되지 않은 분들은 전매 구매가 불가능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매는 좋은 타이밍에 찾아서 이제 신속하게 움직여야 되는 게 있어요. 아무래도 개발사에서 정한 이런 데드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천천히 내가 원하는 집을 보고 이제 부동산 거래 자체를 좀 차근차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전매 거래 자체가 조금 overwhelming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분들에게는 비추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전매를 통한 주택구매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본격적으로 하우스 쇼핑을 가는 방법, 갈 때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점들, 이런 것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